이 나무 작업 해보겠습니다. 이 나무 현재 수온은 2m 한 1, 20 정도 될 것 같고요. 근경도 좀 괜찮은데 한 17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하부 곡이 적당히 들어가 있고요. 상부까지 곡이 거의 들어가 있네요. 중상부까지. 그리고 이 나무의 작업의 개념은 거의 약간의 완성 개념의 전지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하는 의미는 또 하나는 봄에 순치기 했던 것을 골라주는 작업과 내년 봄에 하지 아니해도 그냥 괜찮을 정도로 그렇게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수건은 이제 마무리하는 거고요. 수평화를 정확하게 더 시켜주는 거예요. 좀 중상부 이 수평화 작업을 더 이 부분, 이쪽 부분에 작업을 더 수평화를 정확하게 해주고, 상부는 수평화를 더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상부 해주고, 그러면서 고르는 작업, 그리고 내년에는 고르고 다음에 밥을 채운다고 하는데 가지를 빡빡하게 더 만드는, 밥을 채우는 그런 과정의 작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다시 찍겠습니다. 작업을 하기 전에 상부 작업을 작업할 것을 좀 개념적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이게 최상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순들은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. 이런 순들은 없애고, 요 나무도 중앙에서 바로 뻗은 이런 가지는 이제 필요가 없는 거죠. 수가 이 상태에서 이제 머물 거니까. 그래서 요게 최상부 적순이라 하더라도 살짝 곡을 줘서 마무리 줄 거예요. 그런 관계 날리고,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상부인데 완전히 이렇게 수평화 작업을 또 한다는 말씀을 드려요. 이렇게 수평화 작업을 다 할 거고요. 그렇게 하여튼 상부도 수평화 작업을 하면서 곡을 주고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예, 최상부입니다. 작업을 대략적으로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그와 유사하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하튼 최상부 여기 보시면은 거의 수평지로 저 상부들을 거의 맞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이쪽 부분도 내려서 수평지로, 그리고 현재 이 부분이 아마 거의 수구는 완성된 걸로 보시면 되고, 약간씩 뭐 이렇게 내리는 걸로 해서 상부 수구는 마무리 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옆에도 보시면 다 거의 수평, 약간 하향 이렇게 다 맞췄습니다. 여튼 수평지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나름 뭐 콘크리트 쓰는 그 와이메시라고 하는 걸 이용해 가지고 수평으로 다 거의 맞춥니다. 이렇게 뭐 이 철망 저 철망 여러 가지를 갖다가 혼합해서 사용했습니다. 방향을 바꿔서 찍는 건데요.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약간 특성이 잘 부러지는구만요. 잘 부러진다는 것을 파악하고 전지를 하면은 좀 애매한 부러뜨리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해 드릴 것 같습니다. 상부 방향을 바꿔서 한번 찍어봅니다. 전체 한번 이렇게 나오게 찍어보겠습니다. 수고가 그래도 있네요. 2m 한 2, 30은 될 것 같으네요. 고기 적당히 들어가서 좋고요. 숲피가 상부가 좀 빨간 피가 좀 나오면 훨씬 좋은데 어떻게 하려나 모르겠네요. 이것은 뭐 희생지인데 나름 비대성경 때문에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. 지난주 제일 오른쪽 거 작업 이어서 가운데 거 오늘 작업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좌측 거 삼형제가 있네. 삼형제 또 하나 또 피해있네. 새 나무 이렇게 오늘 작업을 했습니다. 아, 저는 보기가 좋은데 어떠실까 모르겠습니다. 저쪽 거, 옆에 거, 세 개 나무 작업했습니다.